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pyupbit 사용하지 마세요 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pyupbit 라이브러리에 문제가 있다거나 폄하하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 주셨으면 하고요. 요즘에 파이썬으로 업비트 API를 사용하려고 할 때 pyupbit 라이브러리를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pyupbit 라이브러리를 당장 편하자고 그냥 사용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해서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왜 pyupbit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 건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pyupbit 라이브러리는 오픈소스 프로젝트로서 여기 GitHub에 공유되어 있고요. 이 주소로 공유되어 있고 아파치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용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누구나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파이썬에서 pyupbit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면 이 코드에서 이제 pyupbit를 호출하고 pyupbit에서 HTTP REST API를 사용해서 요 업비트의 Open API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동작을 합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pyupbit는 요 중간 단계에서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작성하시려고 하는 코드가 이 업비트 API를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중간에서 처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희 코드를 도와주는 편리한 라이브러리인데요. 왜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냐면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런 편리함을 위해서 막연히 의존성 하나를 추가하지 않았으면 해서입니다. 여기 이제 pyupbit GitHub에 가보시면 설치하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제가 패키지를 설치해 보았습니다. 패키지를 설치하면 의존성을 가지고 있는 패키지들이 같이 설치가 됩니다. 그러면 pyupbit는 물론이고 pyupbit에서 사용하고 있는 request, pyjwt, WebSocket, pandas, numpy 이런 패키지들도 같이 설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pyupbit를 사용하게 되는 순간 pyupbit는 물론이고 여기 있는 패키지들도 같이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의존성을 갖는 것이 엄청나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가능하면 의존성을 안 갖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pyupbit에 문제가 생기면, 아니면 여기 있는 패키지들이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의 프로그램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패키지를 사용한다는 것, 어떤 외부 라이브러리를 사용한다는 건 조금은 신중하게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pyupbit에서 해주고 있는 일이 업비트 API를 사용하는 일을 대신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작성하시는 부분, 이 녹색 부분의 코드를 작성하시는 부분은 자연스럽게 이 업비트의 Open API보다는 pyupbit의 내용을 이해하게 됩니다. pyupbit를 어떻게 사용하게 되는지를 공부하게 되는 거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 업비트 Open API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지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업비트 Open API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또 어떤 기능을 제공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제약사항이 있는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사용하고 싶은 건 이 업비트 API인데 이 API에 대한 이해가 없이 바로 이 pyupbit를 사용해서 개발을 하다 보면 더 좋은 프로그램 또는 더 좋은 기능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 페이지가 업비트 API에 대한 페이지인데, 개발자 페이지인데, 여기 보시면 안내사항도 나와 있고 가이드도 나와 있고 API reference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직접 공부하고 어떻게 호출되는지, 어떻게 사용돼야 되는지 여기 코드도 다 나와 있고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부분을 공부하는 것이, 이런 부분을 또 학습하는 것이 귀찮아서 바로 pyupbit를 사용하시는 것이라면 절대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업비트 Open API 내용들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고 내용이 굉장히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API reference와 가이드를 빠르게 이해하고 제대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개발자의 덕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귀찮다고 해서 업비트 API에 대해서 확인하는 것이, 공부하는 것이 귀찮다고 해서 바로 pyupbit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 것은 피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pyupbit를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pyupbit를 확인해 보시고 그 코드를 보고 또 요 업비트 Open API에 대해서 잘 공부를 하신 다음에 pyupbit보다는 본인의 모듈을 만들어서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할 경우에 이 업비트 API에 대한 이해도 높일 수 있고, 그리고 본인이 직접 이 Open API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사용하는 코드를 직접 짤 수 있고, 그리고 그 코드를 본인의 모듈에 맞게, 본인이 만들고 싶어하는 프로그램에 맞게 최적화된 코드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최적화된 코드를 직접 모듈로 만들어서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의 프로그램이 좀 더 좋은 구조를 갖고 또 더 좋은 기능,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오늘은 pyupbit에 대해서 pyupbit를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pyupbit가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당장 구현할 시간이 없으시거나 업비트 API를 이해할 때 또 업비트 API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이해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처음에 업비트 API를 사용해 볼 때 이 pyupbit를 사용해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그렇게 간단하게 사용할 때는 pyupbit가 충분히 좋은 라이브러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pyupbit를 사용하면 pyupbit가 사용하는 패키지와 pyupbit의 의존성을 갖게 되고, 또한 업비트 Open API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사용하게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 이 업비트 API에 변화가 생기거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대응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업비트 API를 가장 잘 이해하고 내가 만들려고 하는 프로그램에 최적화된 모듈을 만들어 사용하는 것이 좋은 프로그램을 만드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pyupbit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고 왜 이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지 말라고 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이 pyupbit 라이브러리가 좋다 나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어떤 오픈 API들, REST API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하다 보면 그렇게 그런 API들을 사용할 일이 굉장히 많은데 무분별하게 바로 서드 파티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개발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내 모듈을 직접 만들어 보는 거 어떨까, 모듈을 만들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 한 번쯤 고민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존버킴이었습니다.